자, 왼쪽이 구공민 쿠마라는 감독명을 사용 중이신 구공민 클럽의 중견이 되겠습니다. 사이삼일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세 명의 공격형 미드필더 엘에이엠, 씨에이엠, 알에이엠까지 배치를 하면서 상당히 역습에 신경을 쓰고 있는 게 눈에 띄고 있고요. 구공민 쿠마라는 감독명답게 쿠마가 그 철권 태그 토너먼트에 나오는 그 곰, 곰팅이 아닌가요? 곰. 맞죠? 그 파워풀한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루드 반 니스텔로이 월드컵 시즌 사 카인데 이 경기 여부에 따라서 강화의 제물이 되지 않을까, 제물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예측도 해봅니다. 보통 사 카는 많이 안 쓰시잖아요. 아니면 이게 뜨신 건가? 저는 강화팩에서 뜬 게 아닌가라는 예, 생각도 좀 해보고요. 아르엔 로벤의 열두 시 컨디션, 밸런스 백이십삼, 드리블이 워낙 좋기 때문에 실제로 선수들도 많이 사용하죠. 참여도도 높음 낮음으로 좋고요. 자, 일 세트의 승자였던 정경훈 선수는 사삼삼으로 경기에 나서게 되겠네요. 준비가 완료가 되신 양 선수고요. 구공민 쿠마 감독과 이츠 센세이션 정경훈 선수의 두 번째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세트입니다. 구공민 쿠마 감독 대 이츠 센세이션 감독의 두 번째 세트 경기가 되겠고요. 역시나 저와 함께 즐겨보시죠. 반대살의 모습 이번 경기에서도 확실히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삼일 상당히 밸런스 잘 잡힌 포메이션이고 사이삼일에서 삼에 위치한 선수들을 어떤 식으로 배치하느냐에 따라 포지션의 장단점이 갈리게 되는데 일단 세 명의 공격형 미드필더를 놓고 있는 구공민 쿠마 감독님이거든요. 자, 과연 어떤 경기 내용을 보여주실지 경기 시작했습니다. 하얀 유니폼이 구공민 쿠마 감독, 파란색 상의가 이츠 센세이션 감독이 되겠습니다. 어, 방금 브릿지를 썼네요. 잘라내는 웨인 루니. 공격 높음, 수비 높음. 정말 루니스러운 참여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로번 잘라내면서 정경훈 선수 전방지역으로 연결합니다. 루이스 피구, 오버스텝, step over, 마르셀로까지. 호날두의 드리블, 위쪽 지역 박지성에게 엠베사더 박지성인데요. 무지막지하게 좋은 평가를 듣고 있는 엠베사더 박지성. 에펜베르크가 전방지역 크레스포에게 아래쪽 하지 벗어납니다. 자, 하지가 역시나 양발이고 주발은 왼발이기 때문에 방금 상에서 과감하게 때렸던 것이 눈에 띄고요.
자, 전방자 로번에게 연결합니다. 하지만 잘라내는 정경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수비 참여도 보통의 유상철이 잘라내면서 공격의 시발점이 됐고요. 아렌 로번 앞쪽 쪽으로 마르셀로에게 볼 트래핑 좋습니다. 하지만 에펜베르크가 잘라내면서 전방지역 어, 유상철이 눈에 띄고 있는 상황. 구공민 쿠마 감독 경기 초반의 흐름은 좋습니다. 구공, 역시나 이 팔 강전 경기답게 나오는 선봉 중견 대장 모든 선수들의 클래스가 확실히 느껴지는데요. 하지에게 연결, 이런 롱볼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헤드를 사용하는 정경훈의 장점이 잘 발휘가 되고 있죠. 플립플랩, 드래그백까지. 하지가 다시 한번 플립플랩. 하지만 잘라내는 유상철, 로번에게 연결됩니다. 접어내면서 김태영에게 측면 지역을 노릴 것인지. 비에리, 파워풀한 비에리, 구공민 쿠마 감독명이라는 감독명에 걸맞는 스쿼드 스트라이커 비에리입니다. 전방지역 호날두, 아, 볼 띄우면서 위쪽 지역 연결 잘 됐는데요. 다시 한번 호날두 벗겨냅니다. 골키퍼를 슈팅은 빗나가고요. 아, 너무 아쉬운 찬스인데요. 자, 팔십일 퍼센트의 패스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는 정경훈 선수. 게리 네빌 슈페인팅 이후 전방지역 크레스포가, 자, 루이스 피그 아래쪽 하지 올라오겠죠? 하지만 크레스포의 머리 쪽에 연결되지 않습니다. 공격 방향 거의 정경훈 선수는 왼쪽 공격은 없네요. 왼쪽은 아예 안 쓰고 있습니다. 일 세트 때도 그랬고 오십구 퍼센트의 중앙지역 공격이고요. 구공민 쿠마 감독님도 왼쪽 측면과 중앙지역을 주 공격 루트로 사용하고 있는 상황. 하지, 하지예요. 하지입니다. 하지! 하지만 마지막 상황에서 잘리고 있는 상황. 자, 리베리가 유상철에게 솔캠베 그리고 정경훈 선수의 수비 라인이 구공민 쿠마 감독의 공격 패턴을 어느 정도 좀 알고 있는 듯한 느낌으로 수비에 성공하고 있는 모습이 경기 초반에 보이고 있습니다. 크레스포, 하지에게, 하지만 백 샷! 역시나 밸런스형 공격수답게 크레스포 버텨냅니다. 호날두, 하지인데요. 계속적으로 하지에게 연결이 되는 상황. 슈페인팅 잘 막아주고 있는 구신민 쿠마, 구공민 쿠마. 스쿱턴, 하지가 아래쪽 크레스포에게, 양발이 두 명이죠. 크레스포 그리고 게오르게 하지입니다. 에펜베르크 버텨내면서 중앙지역 침투하지만 잘 막아주고 있는 구공민 클럽의 중견 구공민 쿠마 감독인데요.
자, 측면 지역 넓게 볼까요? 유상철이 오버래핑 돌아왔습니다. 아래쪽 크로스, 크로스의 고민! 비에리가 연결되지 않는 상황. 로번의 오른발은 힘없이 날아가면서 수비에 못 맞고 코너킥 찬스까지 이어지네요. 하이에나 팀 경기는 하이에나 팀과 비바츠 클럽의 경기는 이츠 클럽과 구공민 클럽의 경기가 끝나면 바로 중계를 해드립니다. 자, 전반전 종료 휘슬 울렸습니다. 점유율은 뭐 오십일 대 사십구. 여타 결정적인 찬스는 맞지 못한 상태에서 양 선수 모두 전반전을 마무리 지었고요. 전체적으로 정경훈 선수의 파상 공세가 있었긴 했지만 결정을 짓지 못하는 하지의 아쉬운 모습만이 있었던 전반전. 후반전은 다를까요? 아래쪽 김태형이 리베리, 로번, 전방지역 비에리 침투시켜놓고 로벤 리베리, 로베리라고 불리는 그 환상 듀오가 중앙지역 공간을 넓게 넓게 쓰고 있는 구공민 쿠마 감독입니다. 구공민 클럽은 만약 이 세트에서 지게 되면 대장 선수가 남아있긴 하지만 사실상 사실상 삼 대 이로 스코어로 이겨도 응원 점수가 모자라서 결국 탈락이기 때문에 구공민 쿠마 감독님이 지금 올킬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전방지역 구공민 쿠마 감독의 비에리. 아, 하지만 이게 오프사이드가 선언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거의 아슬아슬하게 역시나 이 최후방의 조율사 지휘자다운 홍명보의 라인 컨트롤이었죠. It's 센세이션 정경훈. 공격 진영에서의 결정력이 이 챔피언십 승강전에서도 좀 운이 안 따라주면서 아쉬운 찬스의 연속이었었는데 아, 오늘도 좀 그런 상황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씩 왼쪽 지역의 공격 비율도 높여주고 있는 정경훈 선수. 패스 성공률은 팔십삼 대 칠십칠. 정경훈 선수가 살짝 높, 높아 있는 상황. 무엇보다 이 루니, 로벤, 리베리 세 명의 선수의 드리블 돌파를 활용한 빠른 역습이 좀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마르셀로의 오버래핑 좋네요. 올려주고요. 하지만 솔 캠벨이 잘라냅니다. 역습 맞이하고 있는 정경훈. 크레스포 호날두. 어, 이거 살짝 열렸죠? 루이스 피구예요. 아, 하지만 잘 막아주고 있는 마이콩. 구공민 클럽의 운명을 결정지을 수 있는 좋은 수비였습니다. 티아고 실바의 커팅도 좋았고요. 비에리 침투시켜놓고 중앙지역에 연결하는 과정에서 잘 잘라내고 있는 정경훈 선수. 네, 여러분들 어서 어서 오세요. 여러분들은 지금 제이의 우리 동네 게임리그 클럽 대항전 팔 강 경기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It's A팀과 구공민 B팀의 두 번째 세트 중계해드리고 있고요. 말씀드리는 순간 정경훈 선수의 솔 캠벨에게 볼이 연결되고 있는 상황.
자, 생방송 시청 이벤트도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여를 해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Outside flip flap, 다시 한번 outside flip flap. 패드를 활용을 할 때 저런 개인기의 활용이 키보드에 비해서 훨씬 수월한 편이 있기도 하죠. 자, 중앙지역으로 구공민 쿠마, all kill을 기록해야 되는, 그래야만 팀을 사 강에 진출시킬 수 있는 구공민 쿠마 감독의 치달 올라오죠? 비에리 위쪽 쪽으로 벗어납니다. 홍명보가 헤딩 경합을 잘해줬고요. 역습 상황 빠르게 가는 정경훈, 중앙지역 오십육 퍼센트의 비율과는 비율 대비 효율적인 공격이 못 일어나고 있는 정경훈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 리베리, 루니에게. 루니가 조금 저런 패스나 이런 것들이 조금 아쉬운 선수이기도 하죠. 자, 비에리, 라보나 페이크 이후 드래그 백, 그리고 패스까지는 좋았지만 아쉽게 잘리고 맙니다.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정경훈 선수의 호날두 침투에 들어가는 거 보이죠? 위쪽 쪽 박지성에게 전방지역 scoop turn 하면서 슈팅 찬스 노렸지만 마이콩이 심리전에 말려들지 않으면서 잘 막아냅니다. 자, 구공민 쿠마 감독 패스 성공률도 지금 좀 올릴 필요성이 있어 보이고 플레이 하나하나에 무게감이 좀 있어 보여야 될 것 같은데요. 올라오나요? 리베리의 떨궈주기, 유상철의 라보나 fake drag back 접어주면서 위쪽 지역! 하지만 잘 잘라주고 있는 정경훈의 수비 라인입니다. 자, 루이스 푸겔 scoop turn. 하지만 알고 있었다는 듯 잘 막아주고 있는 티아고 실바. 야, 방금은 상당한 심리전이 보였었죠. 볼 오자마자 치고 달리는 과감한 선택을 했었는데 막히고 마는 구공민 쿠마 감독이었습니다. 자, 후반까지 종료가 됐습니다. 빠르게 연장전 전반 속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역시나 이 팔 강, 나아가서는 뭐 사 강 결승에서도 거의 한 골 승부가 되는 경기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측이 드는 것이 워낙 실력자들이고 여기에 나서는 선수들은 순위 경기 점수로 치면은 점수보다는 이제 랭커 순위로 치면은 매 시즌 오십 위권 안에 있는 선수들의 출전이 다 나, 나올 거거든요. 자, 비엘인데요. 비엘이 아쉽게 오른발의 크로스가 반대살에게 향하고 맙니다. 자신의 뜻과는 다른 방향으로 볼의 선택지가 결정되어지고 있는 불편한 상황. 아렌 로번, 웨인 루니. 어, 리베리의 돌파 좋은데요. 위쪽 지역 자신의 영혼의 파트너 로번에게 연결됐고, 아, 대머리 파트너 루니에게는 연결되지 않습니다. 자, 루니의 이 참여도 때문인지 수비로 백코트하는 상황은 진짜 좋네요. 그래서인지 종종 유명 클럽들의 랭커 선수들이 루니를 활용하는 모습도 눈에 띄는데요.
아, 잘 막아주고 구공민 쿠마 감독. 무조건 all kill을 해야만 구공민 클럽이 사 강에 진출할 수가 있습니다. 즉 삼 대 일의 스코어로 이겨내야만 올라갈 수 있다는 걸 뜻하죠. 그래서 이제 정경훈 선수의 여유가 마르세유, 마르세유 룰렛으로 보여지는 상황에서 연장 전반전 마무리가 됐습니다. 빠르게 연장 후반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승부차기 좀 들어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정경훈 선수는 프로 출신이죠. 사실 지금 피파 온라인 쓰리라는 종목에서 프로 자격증이 있는 선수는 없기 때문에 뭐 챔피언십 본선에 진출하는 선수 기준으로 저희가 선수들이라고 부르기는 하는데, 공식적으로는 사실 프로 선수라고 할 수 있는 선수는 뭐 김정민, 전경훈, 뭐 대표적으로 뭐 이런 두 명의 선수. 왜냐면 뭐 김강 선수도 있겠고, 정말 어릴 때부터 스무 살 초반 때부터 이 피파 온라인, 피파 시리즈를 했었던 선수 같은 경우는 예전에 프로 자격증을 줬었을 거예요. 보통 이제 이치클럽과 뭐 얼리미티드 클럽 이쪽에 그런 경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 많죠. 자, 정경훈 선수 결정을 지을 수 있을지. 하지만 구공민 쿠마 감독의 수비도 좋습니다. 자, 리베리의 돌파가 이어진 상황에서 게리 네빌의 슬라이딩 태클이 유효했고요. 자, 여기서 scoop turn 심리전이 있는 전경훈 막아냅니다. 야, 지금은 가랑이 사이로 먼저 볼의 방향, 흐름 그대로 갔던 돌파가 너무 기가 막혔고 중거리 슛까지 빠르게 선택했던 정경훈 선수의 선택이 돋보였는데요. 코너킥, 여기서 골 날 수 있거든요. 하지가 올립니다. 목적지는 크레스포. 막아주고 있는 아리엔 로번. 자, 구공민 쿠마 감독. 승부차기 가면 조금 더 쫄깃하게 승부차기 임해야 되는 쪽은 구공민 쿠마 감독인데요. 그 전에 정경훈이 결정짓습니다. It's 센세이션 정경훈 선수의 루이스 피구. 연장 후반 버저비터 골 만들어내면서 구공민 쿠마 감독의 심장에 비수를 꽂네요. 야, 마지막 턴 그 하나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백이십 분에 만들어내는 루이스 피구의 결정적인 골 장면 함께 하셨네요. 자, 이렇게 되면 구공민 쿠마, 아, all kill을 기록해야만 이 구공민 클럽의 진출이 가능했었는데 백이십 분 버저비터 골 지금 허용을 한 상황, 패스 미스까지 일어나면서 경기 종료. 아, 또 한 번 실수가 나오네요. 정경훈 선수의 캠벨이 볼을 잡아내고 전방 지역으로 걷어내면서 It's A팀의 전경훈 선수가 두 번째 세트까지 승리로 가져갑니다.